다음은 알오비오의 탑텐 보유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심바티, 미국. AI 기반 물류 자동화 솔루션 기업입니다. 월마트 등 대형 고객 기반 성장 기대되고요. 셀틱 인베스트먼트, 미국. 기술 중심 로보틱스 투자 지주사입니다. 포트폴리오 가치 상승 가능성에 베팅한 것 같습니다. 조비 에이비에이션, 미국. eVTOL, 즉 전기 수직이 착륙 드론 개발사로 유명하죠. 도심 항공 모빌리티 선도주입니다. 테러다인, 미국. 반도체, 전자 테스트 자동화 장비 기업입니다. AI 반도체 수요 수혜 기대됩니다. 패너, 일본. 산업용 로봇 글로벌 강자입니다. EV, 반도체 자동화 수요 확대 수혜 기대됩니다. 엠버렐러, 미국. AI 비전 프로세서 설계 기업입니다. 자율주행, 스마트카 수요 증가에 따른 성장 기대됩니다. 카덱스 홀딩, 스위스. 창고 자동화 및 물류 솔루션 기업입니다. 이커머스, 창고 수요 지속 증가에 따른 수혜 전망됩니다. 일루머너, 미국. 유전체 분석 장비 분야의 리더입니다. 정밀의료, AI 유전체 분석 성장 수혜주입니다. 라켈 오토메이션, 미국. 산업용 자동화 솔루션 종합 기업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확산 수혜주입니다. 푸지코프, 일본. 전자, 자동차 부품 조립 자동화 기업입니다. 고정밀 자동화 장비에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 상위 열 개 종목을 통해 ROBO 이티에프의 전략적 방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일. 하드웨어 중심 자동화 테마에 충실합니다. 상위 종목 대부분이 실제 물리적 자동화를 구현하는 기업들입니다. 예를 들어 심바티, 패너, 라켈, 카덱스는 물류 및 제조 현장의 자동화를 직접 수행하는 핵심 기업들이죠. 이는 알오비오가 소프트웨어 중심의 기술주보다는 실물 경제에 기반한 자동화 수혜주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기술 혁신과 차세대 테마 반영입니다. 조비 에이비에이션, 엠버렐러, 일루머너 같은 종목은 미래 산업인 도심항공, AI 영상인식, 정밀의료 테마를 대표합니다. 이는 알오비오가 단순히 전통 자동화 기업만 담는 것이 아니라 성장성이 큰 미래 기술에도 분산 투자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삼. 지역 분산 전략 반영. 패너, 푸지, 카덱스 등 일본, 스위스 기업이 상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분산 투자 전략을 실제 종목 구성으로 구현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사. 일부 종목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조비나 셀틱 인베스트먼트처럼 수익 구조가 불확실하거나 리스크가 높은 종목도 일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테마 ETF 특유의 미래 기대감 중심 구성의 일환으로 해석됩니다.